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아 타스만 준비했는데 조금 특별한 타스만입니다. 보시다시피 문이 지금 하나밖에 없죠. 싱글캡 모델인데요. 국내에서는 만나볼 수가 없는 차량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볼거리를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해왔습니다. 더블캡보다 적재칸이 길어서 굉장히 재밌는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왠지 모르게 더블캡보다는 싱글캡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뭐랄까 밸런스가 좀 괜찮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지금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승객석은 딱 한 칸, 그리고 적재함이 훨씬 더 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국내에는 타스만이 아니라 봉고와 포터가 싱글캡이 있는데 그 녀석들만 보다가 타스만 싱글캡 모델을 보니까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차량의 밸런스가 저는 이게 더 괜찮아 보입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언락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그리고 아무래도 적재함이 더블캡보다는 조금 더 크다 보니까 야외 활동, 레저 활동을 즐기기에도 훨씬 좋아 보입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 측면 쪽을 보시게 되면 문이 두 개가 달려있다가 하나만 달려있으니까 뭔가 귀여운 느낌도 들고 뭔가 공룡 머리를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서 굉장히 좀 재밌는 모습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 싱글캡 모델이 보면 볼수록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국내에서는 만나볼 수가 없다는 게 약간 아쉬운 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타스만 싱글캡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타스만의 새로운 모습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제가 준비해 놓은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일단 저는 그게 군용 차량을 만들려고 테스트 중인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멤버십 회원님들은 미리 보셔서 아시긴 하겠지만 뒤에가 군용 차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타스만의 싱글캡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더블캡 차량과 싱글캡 차량 둘 중에 어느 차량이 더 괜찮아 보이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